중년의 지혜, 인과 의로 다스리는 삶. 맹자의 사람 잡는 정치를 통해 본 우리의 삶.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 후반전을 멋지게 살아가고 있는 혹은 준비하고 계시는 중년 여러분들을 위한 채널 지혜갑부입니다. 오늘은 맹자 선생님의 지혜를 빌려 우리의 삶과 사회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바로 맹자 양혜왕 상 일 장에서 사 장에 나오는 제목만 들어도 섬뜩한 사람 잡는 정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이야기가 단순히 과거의 정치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우리 중년의 삶에 어떤 지혜를 주는지 쉽고 친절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맹자가 말하는 사람 잡는 정치란 무엇일까요? 맹자는 기원전 삼백 년대에 활동했던 중국의 위대한 사상가입니다. 그는 혼란스러운 전국시대에 여러 제후국을 찾아다니며 왕도 정치, 즉 백성을 사랑하고 올바르게 다스리는 정치를 설파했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양혜왕 상은 맹자가 위나라 양혜왕을 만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맹자와 양혜왕의 대화. 맹자가 양혜왕에게 묻습니다. 왕께서 이 멀리 천리 길을 마다하지 않고 저를 찾아오셨으니 위나라에 무슨 이익이 있겠습니까? 양혜왕은 당연히 우리나라에 이로울 것이 많을 거라 생각되옵니다. 라고 답합니다. 여기에 맹자는 이렇게 답하죠. 왕께서는 어찌하여 이익이라는 말만 하십니까? 오직 인과 의가 있을 뿐입니다. 이 대화는 맹자 사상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양혜왕은 오직 국가의 이익만을 생각했지만 맹자는 인과 의, 즉 백성을 사랑하고 올바름을 추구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왕도라고 말한 겁니다. 그런데 이 이익만을 쫓는 생각이 어떻게 사람 잡는 정치로 이어질까요? 바로 그 다음 장에서 맹자는 양혜왕의 실정을 직접적으로 비판하며 그 의미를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백성의 삶을 황폐하게 만드는 정치. 양혜왕은 나는 나라를 다스리는데 마음을 다했는데도 백성들은 늘어나지 않고 오히려 줄어드는 까닭을 모르겠습니다. 라고 한탄합니다. 이에 맹자는 양혜왕의 정책들을 하나하나 짚어주며 그것이 바로 백성을 죽음으로 내모는 사람 잡는 정치라고 일침을 가합니다. 맹자는 당시 양혜왕이 행했던 정책들을 예로 들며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첫째, 흉년인데도 백성을 전쟁터로 내모는 일. 나라에 흉년이 들어 백성들이 굶주려 죽어가는데도 왕께서는 여전히 백성들을 전쟁터로 내몰고 있습니다.
이것은 굶주림으로 백성을 잡아 죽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둘째, 세금을 과도하게 걷어 백성을 수탈하는 일. 백성들이 농사지어 겨우 먹고 사는데 왕께서는 무리하게 세금을 거두어들이고 있습니다. 이는 백성들의 피땀을 짜내어 죽이는 것과 같습니다. 셋째, 숲의 나무를 함부로 베고 물고기를 마구잡이로 잡는 일. 백성들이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나무도 부족하고 배고플 때 먹을 물고기도 부족하게 만드셨습니다. 이는 백성들을 굶주리고 추위에 떨게 하여 죽이는 것과 같습니다. 맹자는 이러한 행위들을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다름없다고 비유합니다. 부엌에는 살찐 고기가 있고 마구간에는 살찐 말이 있는데 백성들에게는 굶주린 기색이 있고 들에는 굶어 죽은 시체가 있다면 이것은 짐승을 거느리고 사람을 잡아먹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겉으로는 평화로운 듯 보이지만 실상은 백성들의 삶을 파괴하고 죽음으로 내모는 정책이야말로 사람 잡는 정치라는 거죠. 왕도 정치의 중요성. 맹자는 양혜왕에게 진정한 왕도 정치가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왕께서 인과 의로 다스리면 천하의 모든 백성이 왕을 따를 것입니다. 백성들의 삶을 보살피고 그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도자의 도리라고 강조합니다. 사람 잡는 정치는 우리 삶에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맹자의 이야기는 이천 년 전의 정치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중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왕국을 다스리는 왕과 같습니다. 가정의 가장으로서, 직장의 리더로서, 혹은 자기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주체로서 말이죠. 몇 가지 사례를 살펴봅시다. 사례 일. 가정에서의 사람 잡는 정치, 이기적인 배우자. 제가 아는 지인 강 씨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항상 자신의 이익과 편의만을 우선시했습니다. 배우자가 아파서 힘들 때도, 자녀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도 남편은 늘 내가 편해야 한다며 자신의 취미 생활이나 휴식만을 쫓았죠. 가장으로서 경제 활동은 했지만 가정 내에서의 공감과 배려, 희생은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강 씨는 몸과 마음이 병들어갔고 자녀들도 아버지에게서 아무런 사랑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백성들이 굶주리는데도 왕이 자신의 배만 채우는 것과 똑같은 사람 잡는 정치가 가정 내에서 벌어진 겁니다. 여러분은 혹시 가족에게 무관심하거나 자신의 편의만을 내세워 가족의 희생을 강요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물질적인 풍요도 중요하지만 가족 구성원 한 명 한 명의 마음과 행복을 헤아리는 인과 의가 바탕이 되어야 진정으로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례 이. 직장에서의 사람 잡는 정치, 성과만 강요하는 리더. 또 다른 사례입니다. B씨는 팀장으로서 늘 최고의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팀원들의 워라밸이나 건강에는 관심이 없었고 오직 목표 달성만을 위해 밤샘 근무를 강요하고 불가능한 업무를 맡기곤 했습니다. 심지어 팀원들이 힘들어하면 나약하다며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성과가 잘 나오는 듯 했지만 점차 팀원들은 지쳐갔고 이직률은 높아졌으며 결국 팀 분위기는 엉망이 되었습니다. 이 상황도 흉년의 백성들을 전쟁으로 내몰아 죽음으로 이끌었던 양혜왕의 모습과 흡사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직장에서 부하 직원이나 동료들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지 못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단기적인 성과만을 쫓는 것은 결국 조직 전체를 병들게 합니다. 구성원들의 잠재력을 키워주고 그들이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인과 의가 바탕이 될 때 비로소 지속 가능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사례 삼. 자기 자신에게 하는 사람 잡는 정치. 건강을 등한시하는 삶. 가장 중요한 건 우리는 자기 자신의 삶을 다스리는 왕이라는 겁니다. C씨는 젊은 시절부터 오로지 돈을 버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잠자는 시간도 아까워 밤늦게까지 일하고 건강관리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무시하고 나중에 돈을 벌고 난 후 쉬면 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오십 대가 되자 건강은 급격히 악화되었고 모아둔 돈은 치료비로 다 나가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상황은 비옥한 땅을 황폐하게 만들고 백성들을 굶주리게 만드는 것과 다름없는 자기 자신에게 하는 사람 잡는 정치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자기 자신의 건강을 등한시하거나 미래를 위해 현재의 행복을 너무 희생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 충분한 휴식은 우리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필수적인 인과 의입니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그 모든 것이 무의미해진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람 잡는 정치의 현대적 의미, 왜곡된 가치관과 사회 문제. 맹자의 사람 잡는 정치는 단순히 폭력적인 정치를 넘어 겉으로는 평화로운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의 삶을 갉아먹고 황폐하게 만드는 모든 행위를 의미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러한 사람 잡는 정치의 모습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시 일. 부동산 투기 광풍과 청년들의 좌절. 맹자 시대의 과도한 세금 징수와 흡사하게 현대 사회에서는 투기 심리가 과열되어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는 현상이 사람 잡는 정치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젊은 세대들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하게 되고 이는 심각한 좌절감과 박탈감으로 이어집니다. 투기로 인한 일부의 이익을 위해 다수의 평범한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 위협받는 것이죠. 이러한 현상은 사회 전체의 활력을 저하시키고 불평등을 심화시켜 결국 우리 모두에게 손해가 됩니다. 예시 이. 무한 경쟁과 번아웃 증후군. 직장에서의 성과 지상주의는 맹자가 언급한 무리한 전쟁 강요와 다르지 않습니다. 기업은 끊임없이 경쟁을 부추기고 개인에게는 무한한 성과를 요구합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이 번아웃 증후군을 겪고 정신적, 육체적으로 피폐해집니다. 표면적으로는 기업의 성장을 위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개인의 행복과 삶의 질을 희생시키는 사람 잡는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에도 악영향을 미치며 사회 전반의 활력을 떨어뜨립니다. 예시 삼. 무분별한 환경 파괴와 미래 세대의 삶. 맹자가 숲을 베고 물고기를 마구잡이로 잡는 행위를 비판했듯이 현대 사회의 무분별한 환경 파괴는 미래 세대의 삶을 잡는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당장의 경제적 이익을 위해 자연을 훼손하고 기후 변화를 가속화하는 것은 결국 우리 아이들과 손주들이 살아갈 환경을 빼앗는 행위입니다. 이는 현재의 편의를 위해 미래 세대의 삶의 터전을 황폐하게 만드는 사람 잡는 정치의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지혜, 인과 의로 다스리는 삶. 맹자가 양혜왕에게 강조한 것처럼 진정으로 백성을 위하는 정치가 위대한 왕을 만들듯이 우리의 삶에서도 인과 의를 바탕으로 살아갈 때 비로소 행복하고 의미 있는 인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사랑과 배려로 가족 구성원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의 기쁨과 슬픔에 공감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작은 희생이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공정과 협력으로 동료와 부하 직원을 존중하고 그들의 노력을 인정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조직 문화는 모두의 생산성을 높입니다. 자신에게는 몸과 마음을 돌보고 현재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모든 행복의 기초입니다. 우리 중년 세대는 사회의 기둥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드는 데 관심을 기울이고 불의에 목소리를 내며 작은 행동이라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들이 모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맹자의 사람 잡는 정치는 단순히 폭력적인 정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평화롭고 잘 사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의 삶을 갉아먹고 황폐하게 만드는 모든 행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오늘 맹자의 지혜를 통해 우리 자신의 삶과 주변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후반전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고 싶다면 오늘부터라도 인과 의를 여러분의 삶의 기준으로 삼아보세요. 여러분은 각자의 삶을 다스리는 위대한 왕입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중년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혜갑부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